챕터 사. 웜. 드레이크는 어두운 굴 안을 들여다보았다. 음, 드래곤이랑 비슷하게 생기긴 했네. 드레, 드래곤의 갈색 비늘은 윤기, 윤기 없어 푸석이었고 한 쌍의 날개는 보잘것없었다. 초록색 눈은 커다랬으며 귀는 다소 작았다. 그런데 이 녀석엔, 이 녀석에겐 다리가 없었다. 마치, 마치 큰 뱀 같았다. 드래곤처럼 생긴 곳은 길쭉한 주둥이뿐이었다. 안녕, 난 드레이크야. 드래곤이 꿈쩍도 않자 드, 그, 그리피스가 말했다. 드래곤 스톤을 목에 걸어보렴. 드레이, 드레이크는 초록색 스톤을 목에 걸었다. 온몸에 찌릿한 기분이 들었다. 그러자 갑자기 드래곤이 고개를 쓱 들더니 커다란 초록색 눈으로 드레이크를 빤히 바라보았다. 드레이크는 묘하게 오싹해졌다. 이제 드래곤 이름을 지어줄래? 줄 차례야. 그리피스의 말에 로리가 참, 참지 못하고 끼어들었어. 잘 지을 수 있을까요? 영 재미없는 아이인 것 같은데. 누들, 누들헤드는 어때요? 어때? 애나가 키득거리며 놀리자 보가 고개를 저었다. 안 돼. 더 좋은 이름을 붙여줘야 해. 드레이크는 드래곤을 유심히 바라보았다. 긴 갈색 몸을 보자 문득 뭐가 생, 떠올랐다. 웜, 지렁이란 뜻, 뜻의 웜이요. 저 드래곤은 웜이에요. 좋은 이름이구나. 자, 웜에게 널 따라오라고 해보렴. 그리피스는 문을 열며 말했다. 웜, 날 따라와. 드래곤이 앞으로 스, 스, 스르르 기어나왔다. 잘, 잘했다. 계속해봐. 드레이크, 따라와, 웜. 드래곤은 복도를 걷는 드레이크, 드레이크를 제, 제법 잘 쫓아왔다. 진짜 크고 못생긴 지렁이 같아. 로리, 말 조심해. 애나가 눈치를 줬다. 하지만 드레이크는 아무렇지 않았다. 웜이 지렁이를 닮은 건 사실이니까. 마법사, 마법사님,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? 드레이크가 물었다. 훈련실로 가는 길이란다. 너랑 내 드래곤이 잘 맞는지 보려, 보려는 거야. 로리의 말에 긴장한 드레이크는 드래곤 스톤을 만지작거렸다. 드래곤을 훈련시킨다고? 실패하면 어쩌지? 내가 알고 보니 드래곤 마스터가 아니었, 어, 아니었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?